Denmark is considered one of the happiest countries in the world. 덴마크는 생각되어진다 가장 행복한 나라 중에 하나라고, 세계에서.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하면은 가장 뭐뭐한 것들 중에 하나 이런 뜻이죠. One of the reasons for this, 이러한 많은 이유들 중에 하나는 주어가 one이야, one. 그러므로 이거에 일치시켜야 되니까 is가 되겠지. Is something called 회계. 아, 휘게, 휘게. 미안해. 회개하라. 이게 아니야. 휘게, 휘게. 미안해. 이러한 이유들 중에, 이러한 많은 이유들 중에 하나는 바로 휘게라고 불리우는 어떤 것이다. The word, 그 단어는 was appeared 이렇게 못 나와. Appear, disappear 이런 것은 자동사밖에 안 돼. 수동의 형태로 나올 수가 없어. 꼭 알아도. 그 단어는 appeared in Danish writing. Danish writing에 처음 등장했다, 나왔다. For the first time, 처음으로 during the 18th century, 18세기 동안에. And hygge soon became a big part of Danish culture. 그리고 휘게는 곧 Danish culture의 큰 부분이 되었다. It is a difficult word to define. 그것은 어려운 단어다. 정의를 내리기에는 어려운 단어다. Because it refers to a general feeling. 그것은 지칭하기 때문이다. 일반적인 그런 감정을, 일반적인 느낌, 일반적인 감정을 지칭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참 한정, 정의를 내리기가 참 어려운 단어다 이거야. The goal of hygge lifestyle is not to seek out excitement, but to enjoy life's quiet moments. 그 휘게 라이프 스타일의 목적은 뭐냐면 보어야 이게. to부정사가 보어로 쓰인 거야. 근데 이것을 부정하는 거니까 not이야. Not to seek out excitement. 무슨 말이야? 흥분되는 아주 그냥 쾌감을 느끼는 아주 재미있는 이런 일을 찾기보다는 not A but B야. But to enjoy life's quiet moment. 그냥 즐기는 거야. 삶의 조용한 순간을 즐기는 것이다. 그게 바로 휘게 라이프 스타일의 goal, 목표다 이거야. 뭔지 알죠? Not A but B 알아두시고요. Comfort is an important part of hygge. Comfort, 안락함, 편안함, 이것이 휘게의 important part다. 중요한 부분이다.
Denmark's winters are long and cold. 이해되죠? 넘어가. So people like to stay inside their warm homes. 그래서 사람들은 뭘 좋아해? 그들의 따뜻한 집에서 머물면서 and eat their favorite food. 그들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을 먹는 그런 것을 좋아해. 겨울이 길기 때문에 밖에 나가면 춥잖아. 그러니까 집에서 우리나라로 치면 집에서 뭐 빈대떡 부쳐 먹고 이런 거겠지. Also, 또한 this lifestyle often includes simple and relaxing activities. 이런 라이프스타일은 종종 포함해 간단하고 relaxing, 아주 느긋한 휴식을 취하는 그런 activity를 좋아해. 예를 들면이 들어가겠지. 예를 들면 taking a walk is a perfect way to spend an afternoon. 예를 들어 산책을 하는 것이 그냥 단지 그냥 걷기하러 나가는 것이 완벽한 방법이다. 오후를 보내는. There's nothing wrong with doing things alone. 무슨 말이야? There's nothing wrong with 하면 뭐뭐 하는데 대해 잘못된 게 하나도 없다 이런 말이지. 그러니까 어떤 것들을 혼자 하는 거에는 잘못된 게 하나도 없지만 뭐뭐 하지만 뭐뭐에도 불구하고 뭐 이런 말이 들어가지 않겠냐? Though나 although 이런 게 들어가겠네. 아, 뭔가를 혼자 하는 거는 잘못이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it is best to enjoy hygge with good friends. 좋은 친구들과 함께 휘게를 즐기는 것이 베스트다. If you want to live a hygge lifestyle, 만약에 너가 이 라이프스타일을 살고자 원한다면 take some time every day. 매일매일 시간을 내서 to do nothing but relax and be happy. 매일매일 시간을 내서 뭐뭐를 하려고, 사람들이 to를 뭐뭐 하려고 이런 식으로 해석을 잘 하기 때문에 이걸 목적을 나타내는 요런 거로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이것을 결과적인 용법으로 해석을 해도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매일매일 시간을 내어서 해라 이거지. 뭘 해? Nothing but은 숙어야. Only하고 같은 말이야. Only. 뭔지 알았어? 오직 쉬고 행복해지는 것만 해라. 뭔지 알지? 매일매일 오직 쉬고 행복해지는 것을 하기 위해 시간을 내라. 이것도 틀린 건 아니지만, 그것보다는 매일매일 시간을 내서 해라. 뭐를? 쉬고 행복해지는 것을.
느낌이 살짝 다르죠. 내가 하나 말할 게 있는데 여기 appear, disappear 이게 뭐라 그랬어? 자동사만 된다고. 자동사. 수동형이 안 된다고. 그런 게 뭐가 있냐면 lead, lead는 이끌다잖아. 어? 그러니까는 be led 이런 말이 없다고. proceed, proceed to 뭐 진행하다, 전진하다 이런 말이거든. Be 근데 이게 be proceed 뭐 seeded by 뭐 이런 거 없다고. Emerge 출현하다, 갑자기 나오다 이런 말이거든. 갑자기 나오다, 출현하다. Emerge 어쩌고저쩌고 이제 be emerged 뭐 이런 말이 없다고. Appear나 disappear도 be동사 플러스 pp가 없듯이 function이 여기선 동사로 쓰여서 동사 뭐 작용을 하다, 뭐뭐의 작용을 하다 이런 말이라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수동형으로 쓸 수가 없다. be functioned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거로 쓸 수가 없다고. 좀 알아도. 자, 단어 한번 말해 볼게요. Consider 고려하다. Danish 덴마크인의. General 일반적인. Relaxing 편안한, 느긋한. Comfort 안락, 편안. 예, 수고하셨어요.